다음 중 오른쪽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와 닮은 삼각형을 모두 고르면, 자, 오른쪽 그림 삼각형 에이비씨를 살펴보니까 한눈에 들어오는 게 각 두 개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럼 나머지 각이 육십 도인 것도 알 수 있죠. 그래서 우리는 다음 보기 중에서 이 세 각 중에 두 각의 크기만 같으면 이 삼각형과 에이에이 닮음 삼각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봅시다. 이 삼각형은 각이 구십 도 하나밖에 없어. 그러면 에이에이 닮음이라고 얘기할 수 없죠. 이 번 삼각형 보니까 어때요? 아, 구십 도, 육십 도, 구십 도, 육십 도 각 두 개가 같다. 그러면 이 삼각형과 이 번 삼각형은 무슨 닮음? 에이에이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보니까 삼십 도만 있어. 그럼 우린 알 수가 없어요. 그죠? 그래서 삼 번도 일단 보류. 사 번은 보니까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어요. 그러려면 얘도 세 변의 길이가 나와 있어야 되는데 얘는 없잖아요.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. 그래서 길이비로, 세 변의 길이비로 닮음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가 없어서 일단 사 번 탈락. 그 다음에 보니까 오 번은 어떻게 돼 있냐면 아, 두 변과 끼인각이 있어요. 그럼 우리도 살펴봐야겠죠? 끼인각 육십 도가 있어. 그럼 두 변의 길이비가 같은지를 살펴봐야 되잖아요. 그래서 선분 에이비 대 선분 피큐, 얘가 대응변이죠. 그럼 육 대 사야. 그럼 여기에 대응변은 얘가 십이잖아요. 그럼 얘는 팔이야. 아, 두 대응변의 길이비가 모두 삼 대 이로 같죠. 그리고 끼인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이 두 삼각형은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일 번 다시 봅시다. 두 변이 주어졌는데 끼인각이 얘는 육십 도인데 얘는 구십 도잖아요. 일 번 탈락. 얘도 어때요? 두 변이 주어졌는데 얘 육십 도 아니죠. 그래서 삼 번 탈락. 정답은 이 번, 오 번입니다. 다음 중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에 대해서 두 삼각형이 닮음이 아닌 것은, 자, 그림이 없을 때 우리 이 닮음 기호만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생각해 봅시다. 각 A와 각 D의 크기가 같고 각 B와 각 E의 크기가 같아요. 그러면 에이에이 닮음이죠? 두 삼각형에서 두 각의 크기가 각각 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. 그 다음에 각 B와 각 E의 크기가 같고 그 다음에 각 C와 각 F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도 에이에이 닮음으로 두 삼각형 모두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선분 에이비 대 선분 디이 대응변인 거 확인해야 돼요. 그 다음 선분 에이씨 대 선분 디에프 얘도 대응변 맞죠? 그럼 대응변의 길이비가 모두 이 대 일이야.
그 다음에 선분 에이비, 선분 에이씨에서 이름 두 개 불린 이 각 A, 각 D 있죠. 이름 두 번 불렸잖아요. 그러면 얘가 끼인 각인 거예요. 그러면 두 변의 길이비가 같고 끼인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얘 에스에이에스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 다음 사 번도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사 번은 선분 비씨요. 선분 비씨는 선분 이에프의 두 배래요. 그러면 얘의 길이비가 몇 대 몇이란 얘기예요? 그렇죠. 얘가 일 대 이다 이런 얘기겠죠. 지금 선분만 얘기하면 일 대 이예요. 그 다음에 여기요. 선분 디에프와 선분 에이씨 생각해서, 아, 디에프 여기 있네요. 선분 디에프와 선분 에이씨. 자, 얘가 어때요? 얘도 지금 길이비가 두 선분의 길이비가 일 대 이죠. 그러면 우린 뭘 찾아야 되냐면 끼인각을 찾아야 되는데 이름 두 번 불린 각 C, 각 F가 끼인각이 되겠죠. 근데 얘 어때요? 각 B와 각 E의 크기가 같잖아요. 그럼 끼인각의 크기가 같은 게 아니니까 우린 얘네가 닮음인지 아닌지 판단할 수가 없어요. 오 번 한번 볼까요? 이게 무슨 말이에요? 그렇죠. 세 변의 길이비가 같다. 이런 얘기잖아요. 그래서 얘는 에스, 에스, 에스 닮음이다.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. 자, 정답은 사 번입니다. 두 삼각형이 닮은 도형이 되려면 다음 보기 중 어느 조건이 추가로 필요한지 고르시오. 자, 기역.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, 선분 디이의 길이가 칠 센티미터예요. 자, 그래서 대응변의 길이비 살펴보니까 이 대 일, 이 대 일인 거야. 어, 닮은 비가 이 대 일인가? 근데 마지막으로 확인해 봐야 되죠. 끼인각이 오십 도면 얘도 끼인각이 오십 도여야 되는데 얘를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. 아, 그래서 우리가 이건 닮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탈락. 니은 한번 봅시다. 각 A가 칠십 도. 그 다음에 각 E가 오십 도예요. 그렇지만 우리 나머지 각 찾을 수 있죠. 얘 칠십 도죠? 그러면 두 각의 크기 같으니까 에이에이 닮음이죠. 자, 그 다음 디귿 한번 살펴봅시다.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, 선분 디에프의 길이가 삼 센티미터. 자, 대응변의 길이비 살펴보니까 이 대 일이야. 그럼 닮은 비가 이 대 일인가? 그렇지만 마지막으로 끼인각 확인해줘야 되죠. 얘 육십 도인데 얘 육십 도인지 알 수 없어요. 자, 그러면 우리 닮음인지 알 수 없죠. 디귿 탈락. 리을 한번 봅시다. 각 C가 육십오 도. 그 다음 각 D가 육십오 도래요. 그럼 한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나머지 두 각 중에 아무나 하나 같으면 되죠. 근데 얘 육십오 도니까 얘 몇 도? 그렇죠. 얘 오십오 도. 근데 얘는 육십오 도잖아요. 어, 각의 크기 보니까 얘네 닮음 아니죠. 그 다음에 미음 한번 살펴볼까요? 에이씨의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야. 선분 디이의 길이가 육 센티미터입니다. 자, 변의 길이비는 살펴보니까 이 대 일 맞는 것 같아. 그런데 우리 끼인 각을 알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죠? 그래서 얘네는 닮았다고 할 수 없습니다. 정답 니은입니다.